창세기 6장입니다. 8절 다 같이 한번 합독하도록 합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는 덤으로 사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그 은혜를 진짜 이해하고 그 구원의 감격과 감사 속에서 살 수만 있다면 우리의 고백은 딱 하나일 겁니다. 아, 나는 이제 더 바랄 것도 없고 더 필요한 것도 없구나. 나는 하루하루 순간순간 덤으로 사는 인생이야. 오늘 숨 쉬는 것도 감사하다. 내가 오늘 걸어가는 것도 감사하고 볼 수 있는 것도 감사하고 내가 먹는 것도 감사하고 감사와 찬송을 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는 조금 문제가 있다고 해서 그 문제 때문에 고민하고 갈등하고 염려하고 불안해하고 두렵고 짜증내고 이러한 모습이 우리에게 있다면 그것은 참으로 구원의 그 은총을 잘 모르는 것이고, 그리고 만약에 그런 것을 한다고 한다, 그것은 사치스러운 것이다. 조금 문제가 있으면 금방 막 원망하고 화내고 기분 나쁘고 사치스러운 것이다. 그런 생각이 저는 들어요. 얼마 전에 저희 동기 목사, 신학교 동기 목사한테 카톡방에서 이렇게 자기 안부를 전하더라고요. 자기가 암으로 그동안에 많은 고생을 하고 투병 생활을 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치유를 받았다는 거죠. 그런데 얼마 전 세브란스 병원에 가서 최종적으로 검사를 한 결과 완치 판결을 받았다. 며칠 전에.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막 동기들이 아우 축하한다고, 정말 축하한다고, 그러한 그 축하 인사를 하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그 동기 목사님은 완치 판결을 받고 나오면서 그 소식을 듣고 그 느낌이 어땠을까? 정말로 세상이 다르게 보였으리라 생각합니다. 얼마나 얼마나 기쁘고 감사하고 춤추고 싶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잠깐 해보았어요. 그렇죠. 우리가 어디에서 구원받았습니까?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행복하도록 만드셨잖아요. 그런데 인간들이 마귀에게 속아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범하죠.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살 수가 없게 됐죠. 그래서 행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품을 떠나죠. 떠나면서부터 인생들은 많이 가지고 있는데도 불행 속에서 살아가요. 그 불행이 뭡니까? 영적 문제로 시달리게 되죠. 그러니까 우상을 섬길 수밖에 없죠. 우상 섬기다 보니까 정신 문제 찾아오겠죠. 마음의 수고와 무거운 짐을 지고 괴롭게 살아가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 땅에 정신적으로 마음이 괴로워서 힘들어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코로나 때문에 너무 많아졌잖아요. 그러니까 육신이 병들죠. 가족 문제 오죠. 그러니까 질병이 자꾸 찾아오고 자꾸 인생이 되는 일이 없고 무너지죠. 그렇게 지옥 같은 인생을 살다가 이제 죽어서 지옥에 가게 되죠. 그러면 자기만 그렇게 살고 끝나는 건 아니잖아요. 이 후손이 이게 문제라. 우리가 그러잖아요. 어른들이 그런 얘기하죠. 나는 고생을 했지만은 내 자녀들은 고생을 안 시켜야 되겠다. 그런 말들을 종종 하지요. 그러니까 후손도 자기와 같이 똑같이 그렇게 고생을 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정확한지 몰라요. 창세기 출애굽기 20장 4절 5절에 가서 보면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은 천대까지 복을 받지만 하나님이 싫어하는 우상 섬기고 귀신 섬기고 하나님 떠나 살았던 인생들은 3, 4대가 계속 저주받는다는 거예요. 무섭잖아요. 무섭잖아요. 보세요. 부모들 때문에 자손들이 고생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참 안타까운 게 너무 많거든요. 아이고 참 저게 부모들 때문에 저렇게 자손들이 고생하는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저는 종종 한다니까요. 그런데 이 어마어마한 인간의 근본 문제와 거기에서 파생되어진 불신자 상태 가운데에서 우리의 어떤 뭐 종교로, 철학으로, 선행으로 빠져나올 수가 없었잖아요. 그 어떤 것도 그 어마어마한 운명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구원자를 보내주신 거죠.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그분이 하나님이신 그분이 날 사랑하시고 구원하시려고 사람의 모양으로 말구유 밥통에 아주 냄새나는 곳에 태어나서 죄 없으신 그 주님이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대신 죄를 뒤집어 쓰고 죽으셨거든요. 죽으셨어요. 그러면서 마지막 죽으시면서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그래서 누구든지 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마음의 구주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노니라고 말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마어마한 이 저주 가운데서, 이 지옥의 불구덩이 불못에서 우리가 빠져나왔습니다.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이제 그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남은 생에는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신 신분과 권세를 누리면서 진짜 예수 증인으로 살아가는 은혜를 주셨으니 얼마나 얼마나 고맙고 감사하냐 이 말이에요. 이게 다른 거 조금 어려운 것 때문에 뭐가 나는 왜 이런가 막 그러면서 또 낙심하고 괴로워하고 한숨 쉬고, 그것은 복음을 잘 몰라서 그렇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들고요. 구원의 이 어마어마한 축복을 잘 몰라서 그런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든다니까요. 진짜 알면, 아, 오늘 내가 이렇게 숨 쉬는 것만 해도 감사하다. 내가 오늘 이렇게 잠자리가 있는 것만 해도 감사하구나. 내가 걸어가는 것만 해도 감사하네. 볼 수 있는 것만도 감사하네. 감사밖에 할 게 없어요. 감사. 그러면서 그래, 나는 이제는 덤으로 사는 인생이야. 오늘 하루 하나님의 덤으로, 은혜로, 덤으로 사는 거지. 응? 그러면서 이제는 순간순간 감사 감격하면서 나로 하여금 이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의 소원을 위해 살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그래, 나도 이마 어마어마한 저주 가운데서 구원받았으니 나도 전도자로 살다 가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들 수밖에 없지. 덤으로 사는 인생 얼마나 고맙냐. 그렇게 살 수밖에 없으리라고 생각해요. 제가 예전에 그 잠깐 이야기를 했는데, 일본의 야쿠자 하면 무섭잖아요. 칼제비들. 그런데 그 야쿠자 두목이 예수 믿고 변화되어진 거. 그리고 야쿠자에 속해 있는 자기의 그 7명이라고 하는 사람, 또 다른 야쿠자를 다 전도해서 요 사람이 미션 바라바라고 하는 선교 단체를 만들어 가지고 선교 활동을 왕성하게 한 이야기를 잠깐 했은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 야쿠자 두목의 아내가 한국 사람이라. 그러니까 이 아내가요, 한국인이 예수 믿는 사람이야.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늘 자기 남편과 야쿠자를 위해서 새벽마다 나와서 새벽 기도했다고 하잖아요. 눈물로 그렇게 기도했다고. 그런데 어느 날 요 사람이 변화가 된 거야, 남편이. 그래서 예수 믿고 나서 다른 자기 쫄개들 갖다 다 예수 믿게 했다. 늘 온 몸에 문신을 하고 온몸에 상처투성이고 칼자국이고 감옥은 들랑달랑 갔던 그 사람이 아내의 그 눈물 어린 기도로 말미암아서 구원받아 그 구원의 은혜가 너무 고맙고 감사해서 덤으로 사는 인생, 이제는 날 구원하신 예수 이 복음 전하면서 살아야 되겠다 하면서 선교단체를 만들어서 활동을 하는 것을 제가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래 말이야. 그래 말이야. 저도 한번 돌아봤다니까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래, 덤으로 사는 인생. 제가 이 구원의 감격과 감사가 혹이라도 엷어지지 않았는가? 엷어지지 않았을까? 묵상을 이번 주간에 말씀 준비하며 생각했다니까요. 그래 말이야. 응? 내가 구원의 감격이 막 있나? 구원의 감사가 있나? 응? 그러면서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너무 감격하고 감사해서 막 찬양을 하고 있나? 응? 그 복음 막 전하기 위해서 막 지금 살고 있나? 그런 생각을 좀 했어요. 그런 생각. 토요일 날 제가 네 구역으로 나눠서 이렇게 전도를 이렇게 하면서 토요일 날 저쪽 서남병원 방향이죠. 서남병원이 아니라 신월 7동 방향이죠. 이쪽 방향에 이제 그쪽을 제가 스케줄을 가지고 그 지역을 돌았어요. 그래서 현장 분석도 하고 메모도 하고 그러면서 쭉 전도를 하다가 어떤 전도하는 목사님을 만났어요. 만났는데 그분이 신월 7동 거기에 베델교회라고 하는 옆에 서남교회 목사더라고. 그래서 만나서 이제 우리 서로 대화를 잠깐 했는데 자기는 거기서 25년 목회를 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어깨에다 가방 조그마한 거 하나 딱 메고 명함처럼 생긴 그런 전도지를 만들어 가지고 계속 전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참 이런 분이 있구나. 이런 분이 있구나. 참 귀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옆에 제가 알고 있던 그 집사님이 한 분이 옆에 있었어요. 그분하고 대화하고 있는 중에 만났는데 그 집사님이 이제 목사님과 헤어져서 가는데 그 집사님이 저에게 하는 이야기, 요 목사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시간 되면은 꼭 이 앞을 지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 전도하고 다시. 그래서 다음에 한번 좀 만났으면 좋겠다 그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귀한 분이네. 귀한 분이구나. 뭔가 그분도 이 구원에 대한 감격이 있기 때문에 저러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문득 했어요. 문득. 진짜 우리가 구원, 어디에서 내가 구원받았는가, 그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면은 우리 인생 달라지거든요. 달라져요. 달라지고 생각도 달라지고 문제 보는 눈, 사람 보는 눈, 사건 보는 눈, 모든 게 달라져요. 그래서 고백은 하나가 나올 거리라 생각해요. 덤으로 사는 인생. 오늘 하루도요, 정말 이 말씀을 다 묵상하시면서 노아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로서 정말 방주운동하면서 덤으로 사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덤으로 사는 인생이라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어디에서 구원받았는가를 한시도 잊지 말게 하시고 정말 그 구원의 감격과 감사 속에서 찬송하며 남은 여생 덤으로 사는 인생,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소원인 영원 구원을 위하여서 인생을 드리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의 임하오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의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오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다.